도라지 완전 가이드 듣듯이 배우는 건강한 뿌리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지만 그 가치를 잘 모르는 분들도 많은 도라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아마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도라지나물, 도라지청, 도라지차 이런 이름으로요. 그런데 이 도라지가 단순한 나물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도라지는 어떤 식물일까요? 도라지는 초롱꽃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이에요. 꽃이 마치 풍선처럼 봉긋하게 부풀었다가 펑 터지듯 피어나는데 이게 또 아주 예쁩니다. 보라색, 흰색 꽃이 많죠. 학명은 Platycodon grandiflorum인데 넓은 종 큰 꽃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뿌리를 식용이나 약용으로 쓰지만 꽃도 관상용으로 쓰이곤 해요. 도라지, 왜 몸에 좋을까요? 1. 폐와 기관지에 최고예요. 도라지는 예로부터 폐의 청소부로 불렸을 정도로 호흡기 건강에 탁월해요. 특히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기관지를 보호하고 가래를 줄여줍니다. 기침 자주 하시거나 기관지염 천식 있으신 분들께 권해드릴 만한 식품이죠. 실제로 도라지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 중 기침과 가래가 확 줄었다는 연구도 있어요. 2. 면역력 강화, 감기 덜 걸려요. 도라지에는 사포닌 외에도 베타글루칸, 이눌린 같은 다당류가 들어있어요. 이게 면역세포를 자극해서 바이러스나 세균을 막아주죠. 요즘 같은 감염병 시대에 참 좋은 재료예요. 꾸준히 드시면 감기 덜 걸리는 거 체감하실 겁니다. 3. 염증에 좋고 관절 위염에도 도움. 몸에 염증이 생기면 여기저기 아프고 불편하잖아요. 도라지에는 플라티코사이드 A, C 같은 성분이 있어서 염증 유발 물질 생성을 억제해줘요. 관절염, 기관지염, 위염 같은 질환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4. 위장에도 효과적이에요. 속쓰림, 위염, 소화불량 있으신 분들 도라지차 한 잔 드셔보세요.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 점액 성분이 있고 위장 운동을 촉진해서 소화도 잘 되게 해줘요. 도라지 먹고 위가 편해졌다는 분들 꽤 많습니다. 5. 혈당 조절에 이눌린이 한몫. 도라지 속 이눌린은 천연 인슐린이라고도 불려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 도라지 섭취를 고려해 보셔도 좋겠어요. 물론 약과 함께 조절하셔야겠지만요. 6. 콜레스테롤과 혈관 건강. 도라지의 사포닌은 콜레스테롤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 LDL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려주는 효과가 있어서 심장 건강에도 좋죠. 7. 항산화로 노화 방지.
활성산소는 노화를 부르죠. 도라지는 그걸 잡아주는 플라보노이드, 페놀류가 풍부해요. 꾸준히 드시면 피부도 덜 늘어지고 세포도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8. 다이어트도 도와줘요. 도라지는 칼로리가 낮고 100g당 약 25kcal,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요. 또 지방 분해에 도움 주는 성분도 있어서 체중 관리에 좋죠. 다이어트 하면서 건강 챙기기에 딱입니다. 9. 간 해독에도 효과적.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스트레스 많으신 분들 도라지 꼭 기억하세요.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담즙 분비를 촉진해서 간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 역사도 깊어요. 도라지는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써온 식물이에요. 삼국시대에도 약재로 사용됐고 조선시대 동의보감에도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궁중에서도 도라지를 나물, 정과 약차로 즐겨 먹었고 민간에서는 감기 걸렸을 때 도라지청을 해먹곤 했어요. 그리고 아주 슬프고도 아름다운 전설도 있죠. 전쟁에 나간 남편을 기다리다 산에서 기도하다 꽃이 됐다는 이야기. 그래서 도라지 꽃말이 영원한 사랑이에요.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도라지는 까다롭지는 않지만 몇 가지 조건은 맞춰줘야 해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고 직사광선은 피하는 게 좋아요. 하루 4에서 6시간 햇빛이 적당해요. 땅은 물 빠짐이 좋고 비옥한 사질양토가 제일 좋습니다. pH는 6에서 7 정도면 적당하고요. 뿌리가 잘 퍼지도록 돌 많은 땅은 피하셔야 해요. 씨앗을 뿌린 뒤 발아까지는 2에서 3주 정도 걸리고 보통 2에서 3년 키운 뒤 수확해요. 관리할 땐 잡초 제거가 필수고 꽃이 피면 잘라주면 뿌리가 더 굵어집니다. 병해충도 몇 가지 주의하셔야 해요. 진딧물, 곰팡이병, 뿌리썩음병 등인데 물 조절과 통풍 관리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도라지나물 쓴맛을 제거하고 나물로 무치면 밥 반찬으로 최고죠. 도라지청 꿀에 재워 기침할 때 먹으면 정말 효과 좋아요. 도라지차 마시기 간편하고 기관지에 좋아요. 도라지 주스, 도라지환, 도라지 화장품 등 현대적 활용법도 많아요. 특히 꿀, 배, 생강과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감기나 기관지 질환의 특효죠. 재배하면 경제성은 어떨까요? 시바르 약 300평 기준으로 보면 총 3년 투자비 약 300만 원, 수확량 약 1,500kg, 판매 단가 킬로그램당 1만 5천 원, 약 2,250만 원 수익 순이익 약 1,650만 원 가능해요. 도라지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 단가가 높고 보관도 용이해 비교적 안정적인 작물이에요. 부작용은 없을까요?
대체로 안전하지만 과하게 먹으면 배탈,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하루 20g 이하로 드시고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혈액 희석제나 당뇨약 드시는 분은 의사 상담 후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임신 중, 수술 전후, 어린이 섭취도 주의가 필요하고요. 도라지, 앞으로도 기대됩니다. 요즘은 도라지를 이용한 기능성 음료, 나노 파우더, 젤 캡슐 등도 출시되고 있어요. 건강식품을 넘어 화장품, 펫 푸드, 기능성 섬유에도 활용되는 등 산업적으로도 가능성이 크죠. K푸드의 일환으로 해외에서도 관심이 커지고 있어요. 중국, 일본은 물론 미국, 유럽에서도 주목하고 있고요. 여기까지 도라지에 대해 말하듯 설명드렸습니다. 이 글이 도라지를 더 가까이 느끼고 식탁과 생활 속에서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도라지 한 뿌리로 건강한 하루 시작해보세요.